두 분 오늘 에코프로 반등 어떻게 보시는지 황유현 팀장님부터.
네. 어, 일단은 어, 지금 구간에서는 뭐 valuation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이제 어쨌든 간에 시장의 수급 간에 매수 세력과 매도 간에 매 세력이라고 한 표현은 좀 그렇고 매수 주체와 매도 주체 간의 팽팽한 이제 힘싸움 하는 것 같습니다.
음,
힘싸움 하는데 오늘 다만 좀 아쉬웠던 게 어제 전체 변동성의 절반 이상을 이제 좀 극복은 하지 못했어요. 예, 어제 또 어, 하필 나왔던 어제 이후에 어쨌든 간에 어, 어제 기사가 나오면서 오늘 해석의 여지가 여전히 좀 분분하긴 합니다만 세 번째 고점 try를 했는데 실패가 하, 했던 하필 그런 네 기술적으로 그런 자리에서 음봉이 좀 세게 나왔고 거래량도 좀 실렸고 사실 오늘 다시 양봉이 좀 세게 나왔다라고 하면 조금 더 해볼 만하지 않았을까 확률적으로.
예. 기술적으로.
근데 오늘 어, 시장 전반적인 수급으로 놓고 봤을 때 시장의 수급이 확실하게 좀 반도체로 훅 갔던 그런 것도 좀 있고 에코프로가 확 치고 나가지 못했던 점, 그다음에 엘엔에프는 상대적인 반응이 좀 약했던 점, 뭐 이런 것도 봤을 때 저는 조금은 지금 구간에서는 사시더라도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조금 있지 않을까.
음, 예.
예, 지금 구간에서는 좀 오늘 에코프로를 저도 뭐 다른 제 뭐 고객님분들이랑 좀 단기 매매들을 했는데 사긴 사되 뭔가 비중을 예전에 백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 이십에서 삼십만 투입할 시점이다, 지금은.
음, 예. 아,
네. 그래서 차라리 훅 떨어지면 사던가 아니면 아예 훅 돌파하면 사던가.
좀 애매한 포지션이라는 거네요.
네, 저는 지금은 위치 자체가 좀 애매한 포지션인 것 같아요.
음, 결국 에코프로는 이제 그런 펀더멘탈이나 내용보다는 수급으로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지금 위치상으로는 살짝 애매하다.
네, 그래서 네, 지금 구간에서는 네, 네, 그렇죠. 네, 네.
방향성 정하면 그때 결정하자.
그러니까 지금 그 멘트조차도 동의하지 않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예, 장기 성장성에 대해서.
음.
근데 세 번째 try이기 때문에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세 번째 바닥을 또 잡아가고 하는, 그러니까 박스 하단에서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구간도 있지 않을까.
그 저는 개인 투자자라서 잘 몰라서 기술적으로 그 세 번째 try가 왜 중요한 거예요?
네, 네. 음.
힘을 세 번이나 썼는데 힘에 붙인다 그 뜻인 거예요?
그렇죠. 네, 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그 단기 주가 박스가 사실 하단에서 나왔다라고 하면, 그러니까 최근에 뭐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도 하단에서 박스를 조금 몇 번 나오다가 이제 뚫으니까 올라온 건데, 차라리 그런 위치라고 하면 정말로 좀 박스 상단이어도 물려도 상관없다 생각은 해요.
예. 음. 음.
근데 지금 일정 부분 에코프로가 한 이, 삼 년에 걸쳐서 장기 시세를 내고 나서 고점에서 대량 거래들을 돌파하면서 지금 계속 어떻게 보면 박스 상단이 매물벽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누구 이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거 뭐 뚫고 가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분명히 어떤 누군가는 또 반대 생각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
음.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점 세 번째에서 계속 매물이 쌓이고 있다는 거는 시장이 여차하면 또 박스 하단으로 내려올 수 있는 리스크는 분명히 있다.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박스의 중간이잖아요.
음.
그래서 지금은 아예 오히려 돌파를 해버리면 사던가 단기 관점으로 접근하실 때는 아니면 아예 떨어지면 사던가 네, 그 구간인 것 같습니다.
일단은 방향성 정할 때까지는 좀 지켜보자라는 황유현 팀장님 댓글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.
네. 네.
<laughs> 유창희 대표님은 네. 어떻게 보세요?
뭐 저도 비슷한 생각이에요.
예.
그러니까 어저께 나온 뉴스가 이제 지금 거의 루머로 어 지금 판명됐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참 그 딱 그 삼산 쓰리봉의 그 최고점에서 어저께 돌파를 딱 시도하려는 찰나에 그 뉴스가 나오면서 무너진 부분들이 좀 아쉽다
음.
네.
생각 좀 하고 있고요. 오늘 만약에 에코프로 이 정도 반등을 준 거면 상당히 사, 사실은 잘 준 거예요.
그렇죠. 네.
근데 만약에 에코프로 말고 엘엔에프, 에코프로 비엠 이런 종목군들도 에코프로처럼 어제 하락이 한 절반 이상을 되돌렸으면 어 아직은 어 조금 시세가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리겠는데 나머지 종목 아예 못 올랐어요.
음.
뭐 엘엔에프는 오히려 하락한 걸로 알고 있고 에코프로 비엠도 거의 약 강보합 정도에서 마감했거든요.
네. 보합입니다. 네.
그러면 일단 에코프로가 대장이다 보니까 버텨준 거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일단은 뭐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다라는, 어차피 주식시장은 제일 악재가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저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어, 나는 길게 본다 해서 버티시는 거야 뭐 당연한 수순이지만 지금 막 팔십만 원에 매수하거나 칠십만 원에 내가 지금 진입을 해서 당장 수익을 내겠다? 그러기보다는 오히려 확인하고 오히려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, 사더라도 확인하고 매수하는 게 맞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에코프로 관련해서 두 분이 어느 정도는 좀 비슷한 의견을 좀 가지고 계신 것 같고요.
이로운 경제 채널 EBC.